우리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어, 거의 한 사 점 칠 퍼센트까지 좀 밀리다가 어, 오후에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예, 조금 아쉬운 모습이지만 음, 삼 일 동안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금 쉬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저점을 찍고 바닥에서 올라오면서 조금 낙폭을 줄이는 어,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특징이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알래스카 관련 주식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면은 어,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주식들 크게 반등을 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이차전지 주식에 정말 오랜만에 시장의 매우 중요한 변곡점이 나왔거든요. 오늘 그 부분까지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래스카 프로젝트, 그 다음에 시장의 변곡점, 이차전지 그거 브리핑 해 드릴게요. 시, 지금 찍는 시간이 어, 몇 시냐면 월요일 오후 네 시 공사 분입니다. 어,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역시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셔야 이 영상이 공유가 돼요. 예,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아, 꼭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우선 첫 번째 소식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알래스카 프로젝트가 자, 대양고래 프로젝트처럼 잠깐 거품으로 꺼져서 한 두 배 정도, 두 배, 그때 한국가스공사가 한 두 배 반 정도 올랐다가 떨어졌는데, 그렇게 약간 두 배 정도, 아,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 이십이만 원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어, 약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찍고 내려올 것인가, 아니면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실체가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켰는데, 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하고 일본을 콕 찍어서 얘기한 이유는 뭐냐면, 위치적으로 굉장히 가깝고 어, 그래도 무역 흑자를 많이 내고 있고 또 기술적으로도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그렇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액화천연가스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라든지, 또 포스코홀딩스의 고망간 강의 또 이동 기술이라든지, 또 채굴 기술이라든지, 또 조선업의 이 엘엔지 선반까지 사실 이 모든 게 full value chain이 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다소 투자에 무리가 있더라도 한번 해볼 만하다. 어, 이게 이제 업계의 어, 관계자들의 어, 공통된 의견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동차 관세 인하라든지, 어, 오늘 폭스바겐 무관세도 통과를 했는데, 트럼프가 보면 관세를 인상하기 위한 게 아니라 어, 인도도 관세를 delay 시켜줬는데 자꾸 이걸 협상 카드로 쓰는 걸 이제 시장에서 눈치챘어요. 그래서 오늘 많이 안 떨어졌는데, 결론적으로는 중요한 게 우리가 발을 빼기도 쉽지 않은 게, 자 보세요. 일본은 이월 십삼일 날 벌써 미국과 일본의 예, 계약을 체결해서 어, 사백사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육십사조의 투자 계획을 벌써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 삼 년에 투자가 될 거라 벌써 우리가 안 하면 일본이 독점으로 가져가게 돼 있어서 우리가 안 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일본하고 우리나라가 만약에 뭐 간을 본다, 시간을 끈다 하면 트럼프도 이게 뭐 물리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 일본은 먼저 감사합니다 하고 해버렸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여기서 발을 빼면은 우리나라만 지금 미운털을 박힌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포스코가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른 근거가, 어, 보시면은 시게루 이시바 요번에 총리가 바뀌었죠. 지금 육십사조 프로젝트를 협력한다고 아예 발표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어, 같이 들어가면 여기에 우리나라도 한 이삼십 조만 투자하면은, 어, 파이프라인을, 어, 확보할 수가 있고, 우리나라 지금 천연가스에 무려 오십 년치를 확보할 수 있는 건데, 어쨌든 조금 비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걸로 이제 미국에 이제 어떤 딜을, 어, 치면서 최대한 사 년 동안 우리가 이십 조보다 많이 돈을 뽑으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우리나라가 이십 조 이상 뽑을 수 있는 충분히, 어, 능력이 있고, 우리나라가 뭐 반도체 수출이라든지 자동차, 철강, 조선, 어, 미국한테 우리가 협상할 수 있는 카드도 우리나라도 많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나라가 안 들어가면 지금 애매해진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낙장불입이라는 거죠. 자, 이거 보시면 이거는 확정이 된 거예요. 이월 십일일 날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천이백팔십칠 킬로미터 파이프라인, 뭐 길다면 길지만 뭐 우리나라 기술로는 천 킬로미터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뭐 아시겠지만 옛날 정주영 회장 때부터 뭐 알래스카가 아니라, 어, 사막의 그 모래 폭풍 속에서도 뭐 수천 킬로, 어, 수만 킬로도 지금 우리나라는 송유관을 다 건설했던, 어, 그런, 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보시면 이렇게 아예 그냥 지금 확정을 줬어요. 일본이. 일본이 확정을 줬는데 우리나라가 발을 뺀다? 쉽지 않은 사실이죠. 이거는 팩트입니다. 팩트. 뭐 제가 지어낸 것도 아니고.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지금 한일 미 에너지 전략적 협력이 강화가 됐다. 그래서 양국이 지금 에너지로 그냥 안보가 하나가 됐어요. 그럼 우리나라만 안 하기, 안 할 수가 있냐? 우리나라도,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단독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일본하고 같이 들어가면은 우리나라도 한 삼십 조만 투자하면은 오십 년간, 어, 천연가스를 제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참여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게 뭐, 뭐 시추를 해가지고 있나 없나 확인하는 것도 아니고 이미 있는 거 이제 채산성만 맞으면 되는 건데 약간 손해 보더라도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은. 자, 그래서 이 기사가 나온 이후에 오늘 뭐가 나왔습니까? 자, 볼까요? 한미 관세 실무협의체 가동을 벌써 이제 가동을 했잖아요. 조선 알래스카 이제 얼마 투자할 건지 이제 본다. 자, 그래서 뉴스 보시면 오늘자, 아, 저 삼월 구일자 여덟, 여덟, 여섯 시 사십칠 분, 사십일 분. 그러니까 어, 어제 거예요. 어제 거. 어제 저녁에 우리 정인교, 어, 산업부 통상교섭 본부장이 이번 주에 미국 통상 당국과 직접 만나서 철강하고 알루미늄 관세를 논의해서, 우리나라도 그러면 관세 이거 투자한 대신에 관세 하나도 안 먹이고, 어, 지금 이제 쿼터제로 바뀌었는데 쿼터제를 풀면 지금 쿼터제 때문에 일 년에 백육십삼만 톤밖에 못 파는데 이거를, 어, 두 배까지 늘리니까 삼백오십만 톤까지 늘리면은 무관세 늘리면 오히려 이게 더 이득이죠. 이걸 한 오 년 가져가 버리면, 십 년 가져가 버리면, 그죠?
그래서 지금 협상하러 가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한 이십 조 알래스카에 투자해주면 너네는 뭘 줄래? 그래서 요번에 제가 볼 때는 철강하고 알루미늄, 어, 자동차까지 무관세로 이끌어내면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관세를 못 얻고 시간을 질질질 끌다가 나중에 뭐 할 것처럼 해가지고 그럼 일본한테 다 혜택 주고 우리나라는 낙동강 오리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실무체가 출발을 벌써 했기 때문에 이거는 어 제가 봤을 때 실체가 없는 것도 아니고 어 가스관도 이미 다 있고 어 그래서 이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충분히 지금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또 이제 트럼프가 관세 철, 예를 들면 포스코홀딩스한테 관세까지 철회해버린다. 거기다가 고망간강을 어 뭐, 뭐 백조 규모로 납품을 한다. 그럼 포스코홀딩스는 앞으로 한 이삼십 년간 파이프라인을 거의 독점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이거는 쉽게 포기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죠. 자, 그래서 그동안 뭐 비용 때문에 많이 어, 안 되긴 했어요. 지금, 어, 지금 천연가스 달러, 천연가스가 한 육 달러 정도 하는데 지금 알래스카 천연가스가 한 이십 달러 가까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상당히 비싸긴 해요. 세 배 가격. 근데 유럽도 어떻게 했어요? 거부하고 거부하다가 결국은 유럽도 천연가스 세 배 결국 지금 다 사잖아요. 그러니까 살 때 사더라도 우리가 딜을 쳐가지고 최대한 우리가 이제 어, 가격을 좀 확보를 하고 우리가 좋은 거를 얻어내면서, 그러니까 이십 조를 우리가 얻어내면은 오히려 기회라는 거죠. 그래서 뭐 우리나라는 그런 위기에 강한 거는 워낙 잘하기 때문에 저는 어, 요번에 어, 출발한 아, 우리 이제 대한민국의 정부의 산업부 통상교섭 어, 본부를 믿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앞으로 이게 오늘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진행이 최소한 이거는 육 개월 일 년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적어도 한두 달은 더 갈 수가 있겠다, 모멘텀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보시면은 포스코홀딩스 오늘 아침에 많이 빠졌거든요. 아침에 보시면 거의 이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빠졌어요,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끝나나 했더니 종가로 거의 다 말아 올렸습니다. 거의 이 퍼센트까지 말아 올렸고, 어, 수급 보시면은 외국인은 좀 일부, 차익 실현은 일부 한 모습이고, 기관들은 지금 더 사고 있다. 개인들도 이제 뒤늦게 따라 붙었죠. 그동안 다 팔다가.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차트상으로도 바닥권이에요. 지금 보시면, 자, 주봉으로 일단 보면 이제 외국인이 바닥에서 다시 사고 있고요. 기관도 계속 사고 있고, 지금 이십 주선인 이십팔만 원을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살짝 조정받는 거고요. 기간 조정. 일봉 봤을 때도 오늘 좀 눌림목으로 조정받는 거고, 월봉 봤을 때도 어, 이제 어, 양봉으로 세 개 띄우기 때문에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포스코홀딩스는 어떻게 드렸냐면, 제가 텔레그램에서 추매드린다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제가 첫째 날 어, 이십육만 육천 원 추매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어, 한 번 더 추매를 드렸습니다. 어, 키움증권 기준으로 어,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평균 단가는 사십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제일 많다는 거고요. 그러면 아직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손실 구간이 많다는 거고, 어, 아마 저희 구독자분들도 뭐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가 가장 많으실 거예요. 그럼 이분들이 이제 마지막 기회가 이제 되는 거고, 오늘 얼마에 드렸냐? 삼십만, 어, 삼천 원에 매수가를 드려서 어, 플러스 이 퍼센트로 끝났죠. 그래서 마지막 눌림목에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오늘 또 이제 기존의 리딩, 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드렸는데, 자, 이십 퍼센트 이상 밀리면 매수하세요. 칠만 원 이하에. 볼까요, 이것도? 자, 이십 퍼센트 이상 매수하세요. 자, 보시면 아침에 루머로 해서 뜬 게 제가 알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상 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 주주들은 어, 저희 그냥, 어, 채팅창만 보셨어도 플러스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또 보셨겠죠. 그죠? 자, 기존의 종목들 제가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신규 종목은 파인메딕스라는 종목인데, 이거는 제가 여덟 시 삼십칠 분에 보시면 파인메딕스 세계 최초로 내시경, 어, 점막하 박리기술 개발을 했어요. 이거는 개발을 한 게 어저께 나왔어요. 그래서 점막절제, 제거, 지혈 세 가지를 동시에 수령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아침에 한 오 퍼센트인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시초가로 한번 공략을 해보자. 어, 매도가는 만 원 이상 가보자 라고 해서 지금 보시면 파인메딕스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네요. 자, 그래서 이건 뉴스 보고 편안하게 산 거잖아요. 예, 요건 이제 아침에 좀 갭이 떴기 때문에 많이는 못 먹었지만 그래도 하루에 이십이 퍼센트 적지 않은 수익입니다. 내일 아마 만 원 이상에 팔면은 제가 이제 욕심 안 부리기로 했어요. 이제 뭐 오십 퍼센트짜리도 있고 백 퍼센트짜리도 있는데 요거는 예, 완전 발, 발바닥이죠. 그래서 이십이 선 돌파했고 내일 만 원 이상의 분할 매도 하시면 어, 이틀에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거, 자, 애니젠 같은 경우에 저번 주에 드린 거, 자, 애니젠 애니젠 매수, 매수, 매수 이상 만 원 이상 매도 드렸잖아요. 자, 오늘 상한가 또 갔어요. 자, 보세요. 만 원 이상 애니젠 이틀 연속 갔잖아요 지금. 자, 상한가 마감. 그죠? 자, 그래서 어, 애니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지난주 금요일날 드려서 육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예, 그리고 기존 종목도 제가 리딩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간간히 저희가 많이 찍는 종목들은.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귀찮다고 또 문자 보내지 말지 마시고 어, 이번 기회에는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 간단히 안내드리고 후속 지금 말씀드릴 텐데 공일공 이팔육사 팔팔칠공입니다. 문자로 단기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이제 제가 삼십만 원 초반까지만 추매드리고 이제 안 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어, 저도 이제 좀 눌림목에 드리는 게 낫지, 괜히 뭐 많이 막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그때 추매하세요. 이거는 저도 지양하거든요. 에코프로 때 우리 백오십만 원까지 갔다가 그때 물리신 분들 지금 엄청 후회하시잖아요. 지금 오분의 일이니까 <clears throat> 고점이 삼십만 원 대신 오만 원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단기로 어, 오십 퍼센트 이상 올린 종목은 추천을 안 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참여 방법은 공일공 이팔육사 팔팔칠공 어, 문자로 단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은 어떤 뉴스가 있냐면 제가 이제 올려드렸는데 오늘 좀 특별한 좀 뉴스가 나왔어요. 뭐냐면 어 이월에 지금 음, 일곱 개국의 어, 비에이, 비에이이브이 이게 뭐냐면은 어, 배터리 어, E, E가 이제 일렉트릭 전기차, 어, B vehicle 그러니까 배터리로 가는 전기차 판매량이 유럽 같은 경우에 지금 일월에 무려 삼십칠 퍼센트 증가, 이월에 이십오 퍼센트 증가인데 이건 왜 그러냐면은 어, 보조금이 올해부터 재개가 됐어요. 원래 없었던 게 다시 재개가 되니까 지금 판매량이 엄청나게 들어가서 최근에 지금 이차전지가 구조적으로 상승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나라별로 보면 독일이 삼십일 퍼센트, 영국이 사십이 퍼센트, 노르웨이가 삼십오 퍼센트, 스웨덴이 삼십이 퍼센트, 이탈리아 삼십팔 퍼센트, 스웨덴이 육십팔 퍼센트로 지금 이월달 마감 시니까 이렇게 증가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저는 가장 고무적으로 보는 게 뭐냐면 원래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판매량은 지금까지 항상 늘었는데 메탈 가격이 떨어져서 떨어졌다 그랬는데 오늘 보면은 어, 데일리로 발표되는, 매일 발표되는 이제 타일, 차이, 어, 중국 스팟 가격, 어, 공급가인데, 자, 보시면 삼원계 배터리가 지금 팔 점 칠 퍼센트, 전구체가 지금 십 퍼센트 넘게, 코발트 황산, 어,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고, 니켈도 상승을 했어요. 은정우가 찍혔고, 드디어 메탈 가격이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왜? 중국이 경기 부양하고 그동안 너무 많이 채굴했던 거를 뭘 해요 지금? 감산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산. 자, 그래서 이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차전지 바닥은 메탈 가격이 상승할 때 요때 사는 건데 지금 이제 들어왔으니까 만에 하나 이제 이차전지 뭐 엘지화학이나 뭐 엔솔이나 다른 거 많이 물리신 분들 계시면 지금은 이제 조금 추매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는 이 두 가지에 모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정이 좀 있을지언정 급락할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이고요. 특히 이제 알래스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제 요번 주만 아마 자료를 드릴 텐데, 어, 이거에 대해서 지난 방송을 다 못 챙겨 보신 분들은 제가 이제 고망간강 어, 이렇게 이제 올려드렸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서 특징이랑 뭐 이런 저장이랑 다 해가지고 어디 쓰이고 뭐 이런 것도 올려드렸어요. 뭐 극저온에 해가지고 어떻게 되고 지금 현재 진행되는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거 다 올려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소개, 특징, 자, 그리고 응용 분야가 되게 좋죠. 자, 엘엔지 저장 탱크 지금 잘 나가는 게 엘엔지죠. 조선, 수소 저장 탱크 잘 나가죠. 자동차 산업 볼 것도 없고 방위 산업 지금 가장 잘 나가는 게 지금 고망간강의 지금 쓰임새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 글로벌 수요 전망하고 드릴 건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자료는 뭐냐면 특별히 마지막 페이지 십일 페이지 십이 페이지에 뭘 제가 넣냐면 어, 신사업 확대 에이알 자료, 아이알 자료. 그러니까 신사업 확대 지금 로봇도 있고 알래스카 프로젝트도 있죠. 그리고 고망간강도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파트너십에 이제 수주가 진행, 진행되고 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에이아이로 어, 분석을 해본 어, 매수가와 매도가를 한번 재미로 한번 보세요. 어, 에이아이는 언제 얼마의 목표가를 제시가, 제시를 하고 있는지 한번 직접 보시면 좀 무료로 재미나게 받아볼 수 있다라고 해서 어, 요것도 이제 아까 그 개인 번호, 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이팔육사 팔팔칠공. 요거는 이제 나는 바빠서 텔레그램 못 들어옵니다. 자료만 좀 받아볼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 포스코 자료 요거는 어, 웬만하면 지금 대외비로 좀 해주시고 저희 구독자분들만 봐주시길 바라고, 요번 주까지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거 직접 만든 거예요. 예, 직접 이거 제가 주말에 밤새 가지고 만든 거고 구독자분들 위해서 만든 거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눌림목도 있었지만 어쨌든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이제 추세를 전환, 전환하는 바닥 다지고 지금 계속 N자형으로 자, 올라가고 있는 차트죠. 예, 그래서 어, 지금 단기로는 저는 이제 일 차 사십만 원, 이 차 육십만 원은 그대로 유지할 거니까 어, 지켜봐 주시고, 이번 주 어, 어디까지 상승하는지 지켜보면서 어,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